프로 AI 바둑 로봇 체험, AI 바둑 로봇이 체스보다 더 똑똑해. 7인치의 새로운 세상, 피코펄스로 탐험해볼까요? 작고 복잡한 현미경 때문에 골치 아팠다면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피코펄스 7인치 LCD 디지털 현미경 1대 1200X로 편리하게 관찰할 수 있답니다. 넉넉한 7인치 화면으로 모든 것을 더욱 쉽게 볼 수 있고요. 최대 1200배까지 확대되니 작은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아요. 거기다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성까지. 후기를 보니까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기기에 딱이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아이들이 컴퓨터에서 관찰하는 걸 무척 좋아했대요. 피코펄스로 새롭고 신나는 관찰의 세계로 빠져보세요. AI 통역의 혁신이 여기 있습니다. 여행지에서 길을 잃고 현지인과 소통하지 못해 당황했던 적 있나요? 그런 당혹감을 피코툴즈 P85 프로 AI 동시통역기가 깔끔하게 해결해 줄 거예요. 무려 70개 이상의 언어를 양방향으로 쌍방향으로 실시간 통역할 수 있답니다. 게다가 인터넷 없이도 오프라인 모드로 바로바로 사용 가능해요. 이제 누구나 원터치 조작만으로 여행이나 비즈니스에서 언어 장벽 없이 소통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은 공장에서 외국인 근로자들과의 소통이 잘 되어서 업무 효율이 팍팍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또 외국인 손님이 많은 가게에서는 빠르고 정확한 번역 덕분에 고객 응대가 정말 쉬워졌대요. 피코툴즈 P85 프로로 세계와 통하는 문을 활짝 열어보세요. 새로운 경험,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프로대국 상대를 찾기 힘드셨죠? 이제 고민 끝. AI 바둑 로봇이 프로급 실력을 가진 상대와의 대국을 바로 여기서 제공합니다. 이름부터 딱 믿음직한 AI 바둑 로봇 프로급 실대국 한국 펌웨어 탑재 모델로 현지에 꼭 맞춘 최적의 대전 경험을 선사합니다. 어디서든 손쉽게 지금 바로 프로급 대국의 세계에 빠져보세요. 사용자들은 멋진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덕에 더 즐겁게 사용한다고 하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AI 바둑 로봇과 함께 새로운 바둑의 세계를 만나보세요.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